씨오케이컴퍼니는 2017년 설립되어 건강기능식품 전문 브랜드 나우케어를 운영하며 성장해온 헬스케어 기업입니다. 단순히 건강기능식품 판매를 뛰어넘어 고객님 한 분 한 분의 삶을 더 건강하게 변화시키며 사람 중심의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 나우케어는 좋은 원료에 깊은 진심이 더하는 걸 브랜드 철학으로 삼고 있습니다. 단순히 건강기능식품을 만드는 데서 벗어나서 고객님들의 삶을 조금 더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데 그 브랜드 철학이 있습니다. 또한 저희의 핵심 가치로는 첫 번째로 신뢰, 두 번째로 자율과 책임, 세 번째로 성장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신뢰에 대해서는 개인의 신뢰, 팀, 팀원의 신뢰, 그리고 고객의 신뢰를 지킬 수 있는 분이면 더 좋습니다. 또한 책임감을 가지고 자유롭게 일할 수 있으신 분이라면 좋습니다. 그리고 성장에 목말라 있으신 분이면 더 좋겠습니다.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회사의 성장을 지켜보면서 같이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저희 회사에 같이 오시면 좋겠습니다. 저희와 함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도전에 동참할 분들이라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가 꿈꾸는 미래는 단순히 영양제만을 만드는 회사가 아니라 건강을 중심으로 한 종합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그런 회사입니다. 주도적으로 움직이고 새로운 시도를 해볼 기회가 정말 많습니다. 개인의 성장이 곧 회사의 성장으로 이어지는 곳 씨오케이컴퍼니입니다.